콩콩형제.
오늘은 일산의 와글아이 키즈카페에 왔습니다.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하더라고요. 신기한 건 저희밖에 없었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렇지.
여기는 썰매존입니다. 너무 재밌어 하네요. 그 뒤로도 여러 번 더 탔어요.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. 저희는 통 등심 돈가스와 소불고기 덮밥, 치즈 스틱을 시켰는데 다 먹었어요.
어이구, 잘 먹네.
어이구, 누구 손이요? 어마 깜짝이야!
여기는 대형 볼풀존이에요. 노란 바다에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. 아이고 좋다. 갑자기 상황극을 시작했어요. 컨셉은 안전요원인 것 같아요. 어? 구해야 해! 이때 엄지발가락이 아작이 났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파파콩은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. 쭉! 이번엔 낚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
잡았지?
물고기 잡았습니까? 에.
어, 잡았다.
그렇지. 조심히 빼야지. 그렇지.
와.
이야, 잘한다.
아빠 하나 잡았어.
와. 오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. 오, 천천히, 천천히.
자, 물고기 파티 하자.
이제 하나 넣을까? 물고기.
피톤치드가 솔솔 편백나무 존입니다. 자, 이쪽은 조금 더 어린 친구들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.
그게 뭐야? 너 자는 시간 아니야? 그렇게 두 시간을 꽉꽉 채우고서 저희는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. 콩콩 형제는 더 놀고 싶어 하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